안녕하세요. 저는 출판 편집자고요. 철인 3종을 하는 트라이애슬릿이고 마녀체력이라는 책을 쓴 저자 이영미라고 합니다.
저는 근육이 튼튼한 여자가 되고 싶어를 지은 이정연이라고 합니다. 이 책의 작가이기도 하지만 실제로는 신문사에서 기자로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자는 체력을 쓴 박은지라고 하고요. 지금 여기 성수동에 있는 프롬더바디라는 운동센터에서 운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운동하러 가야 하는데를 쓴 이진송입니다.
이제 14년 차 됐어요.
운동을 좀 마음먹고 시작한 건 이제 2년 정도 됐고요. 운동을 하기는 계속 꾸준히 찔끔찔끔 한 거는 뭐 계속했죠.
18, 19살 정도부터 해서 지금 한 20년 정도 됐습니다.
본격적으로 일주일에 2번 정도의 운동을 한 건 4년이 되어가는?
일단 세 종목이 들어가 있죠. 마라톤, 수영, 사이클. 한 4년 전부터 배드민턴 시작했어요. 실내 배드민턴. 각각의 운동의 특징이 달라서 다 재밌긴 하지만 저는 사이클이 가장 좋고요. 왜 좋냐면요. 보시다시피 제가 작잖아요. 작은 여잔데 제 몸에 비해서 사이클은 그 어떤 길이나 거리나 강도 면에서 엄청난 파워를 낼 수 있는 운동이에요.
최근에 제가 꾸준히 하고 있는 운동은 근력 운동을 위주로 하고 있어요. 근력 운동도 되게 여러 가지 종류로 근력을 키울 수 있는데 저는 주로 케틀벨과 이렇게 바벨 두 가지 운동 도구를 가지고 하는 근력 운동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조금씩 성장하는 거를 좀 꾸준히 느낄 수 있는 그런 운동인 것 같아요.
대학원 졸업하고서는 크로스핏에 빠져서 한 3, 4년 정도는 크로스핏을 하다가 최근에는 다시 이제 격투기로 돌아왔습니다. <laughs> 크로스핏도 굉장히 재밌었고요. 그래도 역시 저는 격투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저한테 제일 맞는다고 생각한 거는 이제 필라테스. 필라테스는 이상하게 힘든데 그게 좀 재밌더라고요. 첫 수업 끝나고 이제 매트 위에 만신창이가 돼서 누워있는데 또 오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수업 시간마다 좀 가는 것도 재밌고 즐거웠어요. 좀 자세가 삐뚤한 게 많았었는데 뭐 현대인의 고질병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좀 다려주는 느낌? 다리미 같은 걸로 수업에 가면. 그래서 저는 그 수업 자체가 좀 재미가 느껴졌어요.
근력 운동 이렇게까지 해 라고 묻는 사람들이 꽤 많은데 참 설명하기가 어렵지만 분명한 건 이 운동을, 근력 운동을 제가 꾸준히 하고 좀 강해져서 아, 나 정도면은 튼튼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앞으로도 건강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자신감이 조금 생긴 것 같아요.
친구들하고 모이면 맨날 하는 얘기지 안 죽으려고 하는 건데 <laughs> 마지못해 하는 거죠. 일종의 마지못해 이런 책까지 냈지만 여전히 이제 안 하면 좀 불편함이 이제 좀 느껴지는 시기가 됐어요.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저는 이제 생존의 목적 그리고 좀 더 나를 잘 운용하기 위한 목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운동을 할 때 가장 그 순간에 집중하는 것 같아요. 몸을 격렬하게 움직이면 오히려 머릿속은 되게 하얘지고 몸에만 집중할 수 있는 그 순간이 좋아서 계속 중독성 있게 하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이유, 재밌어서. 재밌어요. 두 번째는 잘 살려고. 그냥 제가 한 인간으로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잘 살기 위한 아주 가장 기본적인 게 운동인 것 같아요. 이상한 사람들이 하는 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몸을 혹사하지? 미쳤나? <laughs>
저는 사실 제 몸을 되게 부끄러워했어요. 어렸을 때 살이 많이 쪘었기 때문에 내 몸을 누군가한테 드러내거나 그 앞에서 막 움직이는 게 굉장히 꺼려졌었거든요. 제 몸이 달라지는 경험 자체가 굉장히 저에게는 해방감을 주고 충격적인 경험이어서 아, 이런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다시 이제 체육을 전공을 하게 된 거거든요.
살 빼는 거. <laughs> 재미있거나 살 빼거나 둘 중에 하나였는데, 제가 스윙 댄스도 하루 <laughs> 반나절 <laughs> 0.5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스윙 댄스 같은 약간 이제 재미로 하는 것도 있었긴 했는데, 대체로는 내가 몸을 움직여서 얻고자 하는 거는 체지방률 줄이기가 목표였어요. 아주 오랫동안 그런 생각을 해왔죠.
살 찌면 하고 살 빠지면 안 하고 그런 거였죠. 제가 체중이 항상 왔다 갔다 하는 그 범위가 있는데 어떤 범위를 넘어가면 그 소위 말하는 프리 사이즈 옷이 안 들어가요. 우리 사회에서 <laughs> 딱 살 수 있는. 그럼 이제 부랴부랴 운동을 했다가 그 옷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다시 그만두고 이제 그런 거의 반복이었죠.
또 프리 사이즈인데 전혀 프리하지 않은 사이즈잖아요, 사실은.
그럼요. 요즘에는 거의 강아지 옷 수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아무도 프리할 수 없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나는 안 하는 거야. 뭐 내가 맘만 먹으면 할 수 있겠지라고 생각했던 게 어느 순간 아, 나 못하는 거구나. 이러다가 평생 못하고 살겠구나라는 걸 깨달은 순간이 있어요. 그때 이제 아, 이거 이래서는 안 되겠다. 더 이상 이렇게 살지 말고 조금씩 해보자. 못하는 걸 인정하고 이렇게 해보자라는 그런 순간이 있었던 것 같아요.
40살이었어요. <laughs>
집 근처에 있는 합기도장에 가게 됐어요. 어렸을 때부터 무술을 잘하는 사람이 되게 멋있어 보였거든요. 체육관 바깥에서는 저의 어떤 제스처라든지 움직임 같은 게 너무 터프하고 여성스럽지 못하다라는 지적들을 받아서 굉장히 또 위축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체육관에서는 그런 운동들을 할 때 오히려 저의 그런 모습들이 장점으로 되게 격려받아지고 응원해주고 하니까,
20대 후반에서 30대로 넘어올 때쯤에 슬슬 몸에 약한 부분이 이제 신호를 보내기 시작하는데 이런 일이 생기면서 뭔가 운동을 해서 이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을 했고, 제가 그동안에 제 몸의 약한 부위를 모르고 좀 막 쓰는 운동을 다이어트 목적으로 아니면은 모르고 그냥 하고 있었다는 걸 좀 깨닫고, 그때부터는 좀 내 몸에 대해서 알아보고 나한테 맞는 운동을 꾸준히 해보자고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
다른 약 10여 가지 운동이 거의 충동구매로 이루어졌었는데 이 운동 역시 충동구매였습니다. SNS를 하다가 여기 촬영하고 있는 파워존 HJ의 관장님을 이제 보고 운동하시는 거를 봤는데 너무 멋있어서. 근데 솔직히 말하면 그 전에 그런 이미지를 보고 멋있다는 생각은 별로 안 했었던 것 같아요. 여성들이 이제 근육이 있다든지.
저는 제일 인생의 가장 큰 콤플렉스가 뭐였냐면 키가 작은 거였어요. 키가 153cm거든요. 결혼할 때도 막 속였어요. <laughs> 156cm라고 막 이럴 정도로. 심지어 이런 생각도 했어요. 말도 안 되는 생각이지만 공부를 더 잘했을 텐데 라는 생각도 했고, 또 일하면서 회사에서 내가 상무로 진급을 해야 되는데 왜 임명을 안 해주지? 키가 작아서 그런 거 아닐까? 라는 생각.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이런 콤플렉스를 갖고 있을 것 같아요. 자신의 어떤 신체나 모든 거에 대해서. 정말 신기하게도 운동을 하면서 저는 키 작다는 걸 까먹었어요. 왜? 내가 키 작아도 키가 큰 사람이랑 되게 비슷한 강도로 운동을 하고 있잖아요. 42.195도 뛸 수 있고 수영도 2km도 할 수 있고, 이거는 키가 작고 내가 뭐 얼굴이 못나고 뭐 내가 재산이 없고 이런 거랑 전혀 상관없는 거구나. 돈이 갑자기 생긴다고 해서 풀릴 수 없는 콤플렉스가, 내 몸이 강해지면 많은 것들이 해소될 수 있겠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고, 내가 이런 몸이어도 많은 걸 이룩할 수 있구나라는 걸 깨달을 수 있는 어떤 계기가 바로 운동인 것 같아요.
제일 컸던 거는 여자치고는 어깨가 너무 넓다거나 그런 것들이 항상 좀 스트레스였어요. 그리고 좀 예전에는 내가 어깨가 넓고 엉덩이가 커서 옷을 못 입는 게 창피했는데 요즘에는 옷을 이렇게 그지같이 만드는 거야? <laughs> 라고 이제 바뀌게 됐죠. 내 몸이 잘못된 게 아니라, 내가 나쁜 게 아니라.
소아청소년 비만일 때에는 제 몸이 수치스럽고 되게 드러내기 싫은 미운 존재였는데, 운동을 하고 나서 내 몸을 긍정하게 되고 또 조금씩 달라지는 몸 덕분에 세상 사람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졌다고 생각했어요. 어떤 시기까지는. 그런데 지금은 내가 태도가 달라졌기 때문에 세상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졌다라고 생각이 바뀌었거든요.
저는 40살 전에는 저의 50이 이런 삶으로 펼쳐질지 상상을 해보지 못했어요. 제가 한 번도 상상하지 못한 삶을 제가 살고 있으니까 완전 완전 다른 삶을 살고 있어요. 운동은 완전히 거의 100%, 200% 제 삶을 바꾼 거나 마찬가지예요. 또 하나는 거절하지 않는 사람이 됐어요. 저는 그게 너무 신나는데 예전엔 사람들이 이런 말을 하잖아요. 야, 우리 뭐 좀 해볼까? 뭐 어디 가볼까? 뭐 이러면 아, 나 자신 없어. 힘들어. 못할 것 같아. 였는데 지금은 단순히 체력 하나 좋아졌다는 이유로 못할 게 없어진 거예요. 그래? 좋아. 가보자. 해보자. 이렇게 거절하지 않는 인간으로 사는 게 가장 큰 변화인 거예요.
제 몸과 화해를 했다는 거. 운동하기 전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굉장히 몸 자체가 수치스러웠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운동을 하면서 내 몸을 하나씩 하나씩 내가 좀 받아들이게 됐어요. 내 몸이 잘못한 게 아니라 그냥 내 몸은 나의 움직임에 맞춰서 변화된 것 뿐인데 스스로를 너무 자책했구나.
제가 무엇이든 꾸준히 하는 게 하나 생겼다라는 거, 모든 걸 통틀어서요.
최악의 선이 높아진 느낌? 최악이 그렇게까지 내려가진 않는 거예요. 어느 정도 우울해지다가도 운동을 좀 하면 다시 이제 올라오고 그런 식으로 이제 단순한 반복을 통해서 제가 조금 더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을 이제 받게 되었죠.
저는 좀 특별하게 운동을 시작했잖아요. 제 남편이 먼저 철인3종이라는 운동을 시작했고, 철인3종 하는 그 현장에 나가서 이렇게 응원을 하다가 저거 꼭 저 사람만 할 수 있는 건가? 같이 뛰기도 하고 자전거도 타고 어떻게 쳐다봤겠어요? 저 여자 이상해. 왜 저 여자가 저렇게 자전거를 타지? 달리지? 너무나 이제 말도 안 된다는 그런 많은 시선을 제가 이제 겪으면서 운동을 시작한 거죠. 다른 건 다 그나마 괜찮았는데 사이클을 탈 때는 이렇게 cleat 신발이라는 걸 신어야 돼요. 사이클은 좀 더 빨리 타려면 그 페달을 이렇게 신발을 딱 접착을 시켜야 되는 신발을 신어야 되는데 그게 다 좋은데 잘못 이렇게 못 빼면 넘어져요. 그러니까 경기에 나가면 반드시 그 신발을 신어야 되는데 그걸 제가 익숙하지 않고 잘 못해서 너무나 많이 넘어졌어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제 그게 저는 가장 부끄러웠고 그때 이제 운동을 그만둬야 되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런 시선들을 극복하는 게 가장 힘들었죠.
좋은 반응과 나쁜 반응이 있는데 대체로 뭐 좋은 반응이야. 아, 멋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 특히 요즘에는 여성 동료들이나 친구들이 관심이 좀 많아져서 운동을 한다고 했을 때 되게 관심도 많이 보이고 적극적으로 물어보기도 하고 그럴 경우가 되게 많아졌어요. 약간 나쁜 반응 같은 경우에는 뭐 실제로 이건 제가 이제 경험을 한 건데, 뭐 제가 이제 데드리프트라고 이 역기를 이제 바닥에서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런 운동이 있는데, 그런 걸 이제 하고 있다라는 걸 뭐 SNS 같은 데 포스팅을 하면 댓글로 왜 그러세요? 라는 반응. 네. 네? <laughs> 왜 그러겠냐. 그리고 뭐 무섭다라는 반응. 특별한 게 아니고 이 운동을 하는 여성들이 그런 경험이 거의 대부분 있더라고요. 뭐 소도 때려잡겠다 이런 이야기하고, 왜 소를 때려잡아? <laughs> 너랑 싸우면 안 되겠다 뭐 그러고, 나? 너랑 싸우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는데, 그러니까 되게 뭔가 그런 평가나 아니면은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은 그 근력이라는 거, 힘이 세진다라는 거에 대해서 뭔가 그냥 힘의 우위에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거나, 힘이라는 거는 어쨌든 그 우위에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지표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러려고 운동하는 게 아닌데 좀 다른 언어를 쓰는구나, 다른 사고의 경로를 가지고 있구나.
복싱이 아직 그렇게 대중화되지 않았을 때 이제 복싱을 하러 갔다가 굉장히 이제 구경거리가 되고 관장님이 이제 보자마자 대뜸 이제 뭐 5kg는 빼게 해주겠다 이러면서 저를 약간 견적내듯이 <laughs> 봤던 그런 경험들이 저한테 아, 이게 운동 공간이 그냥 단순히 모두에게 똑같이 운동하는 공간이 아니라 이제 뭐 성별이나 몸의 조건에 따라서 누군가를 좀 배척하거나 멸시하는 공간이 되기도 하는구나.
예전에 이제 주짓수를 배울 때 제가 다니던 도장에서 주말반을 이렇게 했었어요. 자기 아들을 데려온 관원분이 계셨어요. 저한테 아이를 봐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도장 안에 유일한 여자였고 또 어렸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아이를 봐주고 있으면은 그분은 스파링도 하고 운동도 하는데 저는 제 운동을 잘 못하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좀 많이 겪었던 거는 저는 여자 선생님한테 너무 배우고 싶었어요. 남자 선생님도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저를 가르쳐 주시기는 하지만 또 제 몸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이해가 좀 다를 수밖에 없고, 여자치고는 잘한다라는 이런 말을 칭찬이라고 하시지만 저는 그 말이 그렇게 기분이 좋지는 않았거든요.
이제 가장 일반적인 경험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PT 같은 데 가면 상체 운동을 그렇게 안 시켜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상체의 근력을 키워야 된다 생각을 별로 많이 안 하고 살긴 했죠.
상체를 최대한 이렇게 빼야 된다. <laughs> 이게 좀 갸름하게 이렇게. 근데 지금 이제 제가 근력 운동을 해보니 안 필요한 근육은 거의 없다시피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아무리 체지방률을 줄이려고 한다고 해도 그거는 그런 걸 배우는 기회조차 이렇게 제공받지 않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 초등학교 때 그리고 더 어렸을 때부터 여자 어린이들은, 여자 학생들은 그런 운동을 하는 거를 그닥 장려하지 않았잖아요. 여성스러운 여학생에 대해서 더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활발하거나 체육이나 이런 걸 잘하면 공부나 잘하고 얌전하면 됐지 그냥 쓰잘데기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든지 그런 것들이 계속 무의식 중에 이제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 성역할을 되게 뭐랄까 고착화하는 그런 교육을 받아온 채로 이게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자체가 성차별 아니었나 생각을 해요.
남자들이랑 하면서 되게 재밌는 경험을 많이 했어요. 일단 이기려고 들어요. 여자는 무조건 이겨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잔소리를 해요. mansplain 아시죠? 저랑 똑같이 운동을 많이 하고 잘하는 사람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제일 재밌는 건 이렇게 막 그 사이클을 타고 가는데 제가 웬만한 젊은 남자보다 잘 타거든요. 근데 웬 할아버지가 바구니에다가 강아지를 태우고 나서 저를 이기겠다고 막 쫓아와요. <laughs> 그런 건 너무 웃기잖아요, 사실. 이제 그럴 때 이제 아, 그래서 남자들은 되게 이기려고 드는구나. 잔소리를 하려고 드는, 저한테 뒤에서 꼭 뭐라 그러는 남자들이 있어요. 페달을 좀 잘 밟아보세요 <laughs> 라거나 뭐 이렇게. 이제 그런 사람들은 혼을 내줘야죠. 다시는 따라올 수 없게 제가 시속 30을 넘으면서 앞으로 확 이제 빠져나가면 이렇게 못 하는데, 남자들은 이렇게 운동하는 여자들을 되게 다르게 보는구나라는 그런 시선은 많이 느꼈어요. 너나 잘하세요.
관장님도 별로 몸매가 좋진 않았어요.
자기 애는 자기가 돌보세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그런 여자 선생님이 되어서 많은 여자 수강생들에게 좋은 것을 가르쳐주고 싶습니다.
소를 왜 때려잡아요? 진짜 무섭진 않잖아요. 이 두 마디 해주고 싶어요. 왜냐면 진짜 무서워서일까? 아니잖아요. 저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반응을 하고 반감을 가지고 있지만 왜 저런 말을 하지라고 생각하지만 그냥 그런 생각조차 떠오르지 않을 경우에는 내가 무서운가? 무게 들고 막 이러면 남자들한테 뭐 위협적으로 보이나? 그런 생각을 계속 주입하는 거로 생각을 하거든요. 한 챕터를 그렇게 썼을 거예요. 무섭다면 진짜 무서워해달라고. 진짜 무서우면 그런 말도 안 하겠죠. 안 무서우면서 무서워하지도 않으면서 그래봤자 여자가 운동하는 거 뭐 그 정도지라고 생각할 거면서 과장되게 어휴 무서워 뭐 이렇게 하는 게 무슨 이유 때문인지 저도 물어보고 싶을 때가 있어요. 도대체 농담이랍시고 하는 그 말이 무슨 뜻이야?
제가 운동에 관심 없을 때 있었던 일이 기억나는데 40살 중반의 어떤 여성이 새롭게 재탄생했다. 그래서 막 이렇게 헬스클럽에서 막 운동을 하면서 몸매도 좋아지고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화제가 돼서 책으로 만들어지고, 아, 여자가 운동을 한다는 건 이런 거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것들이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편견이거든요. 여자들은 운동을 왜 하냐, 뭐 이렇게 젊어지기 위해서, 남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날씬해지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나도 가지면 안 되는 것들이고 상대방도 가져서는 안 되는 편견인데, 그게 아니라 나는 조금 더 내 삶을 좀 더 잘 살고 강하게 살고 남들한테 주눅들지 않고 좀 더 자존감 강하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 체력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운동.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스포츠 선수들 중에 되게 멋진 여자 선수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선수들의 인터뷰를 좀 챙겨보는 편인데, 인터뷰하는 기자님들이 뭐 남자친구는 있나요?부터 뭐 화장은 언제 하세요? 뭐 이런 질문들을 하고 뭐 결혼은 언제 하실 건가요? 저는 그 사람이 어떻게 훈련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그 자리에 올라갔느냐에 대한 내용이 궁금해서 인터뷰를 찾아봤는데, 계속 그 사람을 선수로 받아들이지 않고 존중하지 않고 여성으로서 이렇게 그렇게 자꾸 하는 것이 좀 되게 차별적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운동은 곧 살을 빼는 어떤 행위다, 도구다. 근데 그렇게 보기에는 정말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제가 좀 튼튼해지고, 아, 내가 좀 더 활력 있게 살고 그런 걸 위해서 운동을 했을 때 훨씬 좀 더 오래 지속할 수도 있고 스스로 느끼는 만족감도 더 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즘에는 또 운동이 그 자기 관리 담론하고 만나서 되게 날씬하고 탄탄한 몸을 가진, 그리고 굉장히 능숙하게 운동을 하고 혹독하게 이제 식단 조절을 하는 그런 모습이 되게 자기 관리를 잘 하는 거고, 운동을 하는 여성이고, 그렇지 못하면 이제 심지어 이제 너무 마르거나 뭐 이런 것까지 포함을 해서 그러면은 또 그거를 운동하는 몸에서 되게 탈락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의미로는 운동하는 여자라는 이미지가 어떤 과정 중에 있는 몸이나 어떤 현재 존재하는 몸보다는 굉장히 이상적인 완성되었다고 여겨지는 형태의 몸만 이제 상상을 하고, 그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많은 운동의 기회를 빼앗고 또 운동하는 여성들의 경험을 좀 좁히는 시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자 운동복이라고 구글에 치기만 해도 알 수 있듯이 굉장히 성애화되어 있기도 하고 시선이 성적 대상화되는 그런 것들도 있고, 그런 점에서 이거를 좀 어떻게 더 자기 몸의 결정권 문제로 끌고 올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우리가 좋은 몸, 완성된 몸, 이상적인 몸, 정상적인 몸에 대한 사고를 버리는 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다양한 몸을 계속해서 보여준 시도가 필요하고, 운동하는 몸이라고 해서 그 어떤 이상적인 하나의 모양에 갇히지 않는다는 거. 너무 넓거나 뭐 튼튼하거나 이렇다고 판단되면 또 그거를 굉장히 지양하려고 하잖아요. 뭐 하면 여러분 앞벅지 안 커지게 조심하세요 이런 말을 막 한단 말이에요. 앞벅지 좀 커지면 어때요, 운동하는데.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계속하고 다양한 몸을 계속해서 드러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체중계 그만 봐. 그만하고 싶어요. 그 체중계가 뭐라고, 그 체중계 위에 숫자가 뭐라고, 그걸 성취하느라 그 목표를 따라가느라 네가 경험하지 못하거나 놓치는 게 많을 테니 그런 것보다는 먹는 재미도 더 맛있는 거 먹고 더 재밌게 놀고, 그리고 그러려면 또 잘 운동을 해야 되니 그 체중계는 좀 그만 보고 밖으로 나가라 <laughs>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
계속 그만두고 도망가겠지만 <laughs> 그래도 이제 꾸준히 하는 게 이제 중요하다는 점에서 운동은 농사 같으니까 조금만 덜 빠지자. 그리고 안 해본 운동 자꾸 이제 한꺼번에 3개월 끊지 말고 일단 한 달만 다녀보자. <laughs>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아프면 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 그때는 아파도 막 이를 악물고 하는 거가 오히려 더 잘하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다쳤던 부상의 후유증 때문에 지금까지 고생을 하거든요.
일단 시작해봐. 시작해보고 중간에 많은 방해가 있고 힘들고 하기 싫어질 때라도 멈추지 말고 그냥 조금씩 하듯이 꾸준히 하면 너도 모르는 10년 후에는 정말 엄청난 삶이 기다리고 있을 거야. 멈추지 마. 제가 마녀체력이라는 책을 제 대학생 때에 저한테 이렇게 주고 싶을 정도예요. 그때는 아무도 제 주위에서 이렇게 체력이 중요해. 너 살다 보면 진짜 중요해. 왜냐면 공부는 다들 하라고 그랬고 대학 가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고, 그죠? 일하는 게 중요하다고, 돈 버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지 체력 중요하다고 얘기해주는 선배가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요. 체력이 많이 중요하다고.
윤택이 저는 있어요. 저도 있고.
이런저런 방식으로 자기의 몸을 움직여보는 것 자체가 저는 운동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40살이면 제가 보기엔 아기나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너무 많은 가능성이 있고,
의지가 약한 사람들의 운동 이야기를 쓰고 싶었어요.
여성의 운동에 대한 이런 관점도 있다라는 말을
그 광고 있잖아요. 참 좋은데.
제가 그래서 자꾸 이런 인터뷰를 하고 미디어를 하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